저희는 코타키나발루로 포스터 촬영을 왔습니다. 야. 일단 밥부터 먹으려고 현지 맛집 유이청으로 가고 있어요. 놀러 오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이마만 보여요.
뭐야? 맛있는 거 먹고 얘기.
손 위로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저희가 맛있는 거 먹고 좋은 데 보면서 일하려고 위드로잉을 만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일단 오늘 뭐 좋은 거부터 먹으러 갑니다. 그럼 안녕. 와, 오늘 우기인데 그래도 화창하고 날씨 진짜 좋아요. 하늘 보이죠? 우기 아닌 것 같아요. 한번 밥 먹으러 가봅시다. 이제 말레이시아도 그랩이 카카오페이처럼 페이가 돼가지고 따로 짤짤이 계산 안 하고도 계산이 다 돼서 너무 편해요. 저기가 밥 먹으러 온 유이청. 귀엽게 한국어로 유이청이라고 써있어요. 웨이팅이 좀 있어서 기다려봅시다. 식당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가 꼬치랑 쌀국수 그리고 카야 토스트가 유명하다고 해서 각각 시켰고, 저희는 한 10분 정도 기다린 것 같아요. 네. 아이스 커피를 만들고 계세요. 커피 내리는 방법도 귀여워. 제가 나오자마자 너무 허겁지겁 먹었는데 이게 양꼬치인데 양꼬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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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꼭 드세요. 사라졌어요. 여기 앞에서 이렇게 맛있게 더운데도 불구하고 맛있게 굽고 계십니다. 이야, 믿음직한 맛. 네, 누카페라는 여기 인기 있는 카페에 왔어요. 커피 진짜 맛있고 안에 시원한데 좀 동남아에서 돌아다니다가 또 커피 한 잔 마시니까 바로 에너지 회복돼서 저희 쇼핑하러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코타키나발루에서 유명한 수리아 사바 쇼핑몰로 왔습니다. 완전 동남아 느낌 물씬. 기본적으로 차나 건물들이 색감이 강하고 알록달록한 게 많아요. 이쁘죠? 와, 진짜 시원합니다. 근처 여기 입구 한 3, 4m 앞에부터 엄청 차가워요, 바람이. 저희는 좀 필요한 거 쇼핑을 좀 해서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긴 약간 말레이시아의 다이소 같은 곳인데 통유리 뒤로 나갈 바다가 살짝 보여요. 맛보기로 보여드릴게요. 공사판 view긴 하지만 아주 이쁩니다. 워터프론트에 왔습니다. 우기라서 지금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긴 한데 일단 지금은 굉장히 view가 예뻐요. 괜찮은 자리를 잡고 앉아보겠습니다. 우기라서 불안하긴 했는데 이제 비가 오지게 오고 있어요. <laughs> 비가 오지게 오고, 하지만 우리는 지붕 자리에 앉았다는 거. 결국엔 비가 와서 선셋은 구름에 가려진 채로 보게 됐습니다. 이 비 오는 워터프론트도 운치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돌아가기 전에는 진짜 제대로 된 선셋 사진을 좀 건지고 가고 싶네요. 그럼 일단 여기 온 김에 맥주나 한잔 하고 <laughs> 가겠습니다. 안녕. 여기는 필리피노 마켓. 망고 사러 왔어요. 망고. 망고 사서 이제 숙소로 돌아갑니다. 망고보이. 망고보이 믿고 하나 샀어요. <laughs> 망고 좋아해. <laughs> 업데이트 아파트 한번 해줘요. 아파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망고보이한테 영업당해서 망고 하나 사고 숙소로 갑니다. 저희가 5일 동안 묵을 힐튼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룸 컨디션 너무 좋고요. 룸 컨디션 너무 좋고 굉장히 넓고 층고도 높고 룸 깨끗하고 좋습니다. 오늘은 새벽에 픽업 온 차량을 타고 섬으로 갑니다. 사피섬 맞나요? 네, 사피섬으로 갑니다. 네, 코타키나발루 오면 꼭 가라고 해서 가서 좀 예쁜 사진도 건지고 패러세일링도 해보러 가고 있습니다.
배가 시원하네.
그러게. 체감시속 200km. 와, 구름 진짜 이쁘다. 패러세일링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기 다른 애가 있어. 보여?
아, 한 명 세 개 있네? 이었어. 한식집 소반에 왔습니다. 소반. 닭볶음탕. 그리고 와이프는 뭐였지? 순두부찌개. 이마고몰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쇼핑하러 왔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이제 그랩으로 배달도 시켜 먹을 수 있어서 저희는 도미노 피자를 시켜 먹었습니다. 안녕.
힐튼 호텔 조식입니다. 힐튼 호텔 조식이 굉장히 유명해요. 맛있게 먹고 갑니다. 힐튼 호텔 루프탑 수영장입니다. 루프탑은 이렇게 생겼어요. 다행히 아침 시간이라 사람이 없네요. 오늘은 하늘도 맑고 일단 오늘 선셋을 일단 보러 가는데 오늘은 제발 선셋 볼 수 있기를. 힐튼 3층에는 헬스장이 있는데 헬스장이 <laughs> 짐볼에 놀고 있어요, 와이프는. 헬스장이 <laughs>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제가 호텔 오면 그래도 한 번씩 헬스장 꼭 와보는데 되게 러닝머신도 엄청 상태가 좋고 기구가 많기도 하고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대박인 건 역시 좀 이름 있는 호텔답게 이 사우나가 같이 완비돼 있어요. 이게 사우나가 아무래도 체중 감량하는 선수들 때문에라도 꼭 있어야 되는데 사우나가 있는 것도 참 좋습니다. 마침 사람이 없어서 이렇게 개개인 한 명씩 들어갈 수 있는 사우나가 있고, 안에 열면, 아, 이거 샤워실이구나. 이거 샤워실이구나. 사우나가 이런 식으로 준비돼서 위엔 습식, 여기는 건식, 이렇게 두 개 사우나가 있어요. 여기는 멕시칸 음식으로 유명한 엘센트로라는 식당이에요. 아이고, 분위기가 좋아요. 맥주가 좀 비싸다 그랬는데 딱히 뭐 한잔하고. <laughs> 치킨 샐러드랑 퀘사디아가 먼저 나왔습니다. 타코도 시켰는데 일단 곧 나올 것 같아요. 배고파서 먹는 동안 타코까지 나왔습니다. 일단 퀘사디아랑 샐러드는 엄청 훌륭해요. 샐러드의 치킨 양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는 코타키나발루에서 제일 유명한 올드타운 커피. 커피 한잔하고 가겠습니다. 시그니처 화이트 커피랑 아이스크림. 선셋 보러 탄중마루 해변 가고 있는데 지금 차가 좀 막혀서 제 시간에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미 좀 해가 지금 지고 있거든요. <laughs> 비도 오고 있어가지고 참 난감합니다. 그래도 희망적인 건 지금 선셋이 살짝 보여요. 제가 내릴 땐 조금만 더 보이면 좋겠네요. 지금 그리고 기사님이 지금 굉장히 운전을 잘해주셔서 금방 가고 있어요.
와, 그림같이 지금 딱 비가 안 와요. 일로 들어가야 되나? 진짜 운 좋게 비가 멈췄어요. <laughs> 딱 내리니까. 야, 운이 좋습니다. 저희 오늘 결혼기념일이거든요. 와, 진짜 비가 그친 게 운이 너무 좋습니다. 봐봐요. 왼쪽에는 까만 구름, 오른쪽에는 <laughs> 맑은 구름, 가운데는 선셋. 비가 좀 올 것 같긴 한데 비 맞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러분, 먹구름이 좀 있어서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굉장히 아름다운 선셋입니다. 아, 진짜 이 적도에서만 볼 수 있는 구름들 때문에 이 선셋이 다른 선셋에 비해서 엄청 뭔가 황홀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오면은 탄중아루 비치는 꼭 좋은 날씨에 한번 오시길 바랍니다. 해가 지면서 하늘 전체가 좀 물드는 걸 찍고 싶은데 날씨가 많이 어두워서 그것까지는 어려울 것 같기도 하네요. 사진도 사진인데 영상이 진짜 이쁘게 나와요. 야, 이건 진짜, 그리고 눈에 안 담기고 제가 카메라가 그렇게 좋은 <laughs> 카메라가 아니라서 아직은 제가 담을 수 있는 실력이 안 된다는 게 너무 아쉽네요. 정말 예뻤습니다.
탄중아루 해변에서 선셋을 찍고 있습니다. 구름이 많지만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노을을 한번 감상해 보세요. 이쪽에서는 웨딩 촬영을 하는 중입니다. 저기 패러세일링도 보이네요. 안녕.
너무 아쉬워서 영상 계속 <laughs> 다시 찍게 되는데 마지막인 것 같아요, 선셋이. 여기가 다른 데서 보는 거에 비해서 선셋이 엄청 넓게 길게 보여요, 확실히. 그래서 좀 유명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아까 보니까 여기 웨딩 촬영하는 사람들도 있고 다들 약간 어떻게든 이거를 좀 카메라로 담으려고 움직이는 사람들이 보이는데 뭔가 마음이 몽글몽글해집니다.
여기는 코타키나발루 오면 꼭 오는 seafood 쌍천이랑 웰컴이 있는데 저희는 웰컴으로 왔어요. 코타 마지막 밤 짠. 아, 다시 짠. 결혼기념일을 축하하며 마지막 루프탑입니다. 그럼 안녕. 마지막 날 조식입니다. 조식 먹고 오늘 밤 비행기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오늘은 이슬람 사원 모스크를 보러 가고 있어요. 구름이 굉장히 예쁩니다. 오늘 사진이 잘 나올 것 같네요. 여기는 이슬람 사원 블루 모스크예요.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서 사진이 너무 멋있게 나와요. 약간 살면서 본 적 없는 사원이라 되게 이국적인 느낌. 구름 뒤에 배경까지 미쳤습니다. 오늘 귀국하는 날인데 어제 뭔가 좀 아쉬워서 <laughs> 한 번 더 왔습니다. 아, 윤슬도 찍을 수 있을 것 같고 좋습니다.